지금 카푸치노 아사시노 종이 인형의 집을 귀여운 버전으로 만들고 있어.
와, 다 만들면 친구들한테도 다운받을 수 있게 하자.
당연하지.
방금 숫자 뭐야?
그거 중요한 숫자니까 알고 있어야 해. 이제 종이 인형 디자인이 끝났어. 먼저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집 외부를 보여줄게. 위쪽은 집 앞, 아래쪽은 집 뒤야.
오, 진짜 테이크아웃 커피컵 모양이네. 대박.
이번엔 침실과 거실을 보여줄게. 침실엔 침대랑 옷장이 있고 침대에는 카푸치노 아사시노 이미지로 꾸민 이불과 베개도 있어.
나도 저기서 자고 싶다. 너무 귀여워.
여기는 거실.
방금 또 숫자가 지나갔어. 친구들 기억하고 있지? 소파 모임. 완전 카푸치노 아사시노네. 나도 저기 앉아서 게임하고 싶어.
라또, 책장은 안 보이지? 너도 책 좀 읽어야지.
책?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안 보인다.
여기는 욕실이야. 귀여운 욕조랑 변기도 있어.
숫자가 또 지나갔지?
그리고 아래쪽은 주방 싱크대가 있지.
뭐야? 주방에 식탁이랑 냉장고도 있어야 하지 않냐?
라또, 아직 끝난 거 아니야. 귀여운 캐릭터들이랑 식탁, 냉장고 다 있어.
식탁도 테이크아웃 컵 모양이잖아. 진짜 귀엽다. 이제 다운받는 방법을 가르쳐줘.
먼저 좋아요 누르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. 단, 비밀번호가 있어. 영상 중간에 나온 네 개의 숫자를 잘 조합해봐.
마지막 숫자를 못 본 것 같은.
마지막 숫자는 방금 지나갔어.